안녕하세요. 용부동산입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 경기 침체 우려와 함께 금리 동결 기대감도 높아지면서 대출금리 인하 움직임도 있습니다. 국내 인터넷 은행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삼 퍼센트대의 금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부동산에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부동산 시장을 보면 작년 하락이 시작되며 나왔던 서울과 수도권의 급매물들이 소진되면서 소폭 상승하는 곳도 있고 별다른 움직임 없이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양을 띠는 곳도 있습니다. 용인시 모현읍 힐스테이트 몬테로이와 경기 광주도 급매물이 차츰 소진되면서 이전보다 더 저렴하게 사려는 기대는 점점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런 가운데서도 상대적으로 더 부진한 곳도 있는데요. 힐스테이트 초월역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하락세가 오기 전 수천 이상을 호가하던 프리미엄이 최근 많이 떨어지고 부진한 상황인데요. 이는 수요 공급의 원리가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 이유로는 초월역에서 도보 이십여 분 거리에 있는 초월역 한라비발디 입주 물량과 경기 광주역 비스타 데시앙 전매 제한 해제 기대 때문으로 보입니다. 올해 이십삼 년 오월 입주 예정인 천백팔 세대 초월역 한라비발디는 매매 및 전월세가 나온 것만 해도 물량이 대략 사백칠십여 세대에 이릅니다. 그리고 삼십삼 평형 팔십사 매매가는 사억 초반에서 중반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입지와 브랜드 가치에서 우위에 있기 때문에 동일한 비교는 어렵지만 힐스테이트 초월역을 살펴보면 삼십삼 평형 팔십사의 기준층 분양가가 오억 이천만 원대입니다. 사억 천팔백만 원의 초월역 한라비발디와 비교하여 높은 가격대이다 보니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선택 시 고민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경기 광주 역세권 아파트인 더파크 비스타 데시앙이 있습니다. 입지면에서 초월역보다 앞서는 곳인데요. 삼십삼 평형 팔십사의 기준층 분양가가 오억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오월 구일 전매 제한 해제가 되는데 저렴한 프리미엄을 기대하는 매수 대기자분들이 제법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분양 당시 전매 제한 삼 년이다 보니 실거주자 중심으로 청약이 되어서 매물도 별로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이에 따라 프리미엄도 제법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시세와 비교하면 삼십삼 평형 팔십사 타입 분양가가 매력적이었기 때문이죠. 정리해보면 힐스테이트 초월역의 거래와 가격 부진은 인근에 있는 초월역 한라비발디의 많은 매물과 함께 경기 광주 역세권 아파트 비스타데시앙의 전매 해제를 앞두고 저가 매수 심리가 함께 작동되며 부동산 침체 상황과 맞물려 나타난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이 반등할 수 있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사월부터 입주하는 한라비발디 입주 물량이 빠지는 시점, 그리고 경기 광주역 비스타데시앙의 전매 제한이 오월에 풀리고 시세가 형성되어 저가 매수 기대 심리가 줄어드는 시점일 것 같습니다. 즉, 앞으로 짧은 몇 달 사이에 이러한 변화의 가능성이 있어 보이며 바로 이 시점이 힐스테이트 초월역의 저가 매수 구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구간이 통상 매수 타이밍이 되곤 하죠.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완벽한 바닥에 사는 거는 매우 어렵기도 하고 신의 영역이란 얘기도 합니다. 힐스테이트 초월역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을 잘 고민하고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힐스테이트 초월역 최근 가격 흐름과 향후 방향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관련하여 매도 매수 상담이 필요하시면 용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